이 말을 하는 순간 가난은 평생 대물림된다. 부자들은 절대 입 밖에 내지 않는다. 왜 어떤 가정은 대대로 가난하고 어떤 가정은 대대로 부자가 될까? 돈 벌기가 너무 힘들어. 난 부자가 될 운명이 아니야. 우리 집안은 원래 가난했어. 이런 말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나요? 우리는 흔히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같은 돈을 벌어도 어떤 사람은 점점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늘 돈이 부족합니다. 그 차이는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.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말이 있고 가난한 사람들은 습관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을 하는 순간 가난은 평생 대물림된다. 즉, 부자들은 절대 입 밖에 내지 않는 세 가지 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말을 버리고 부자가 된 세 명의 사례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지금 돈이 늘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오늘부터라도 말 습관을 바꿔보세요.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본문 가난이 대물림되는 결정적 세 가지 말. 1. 돈은 쓰면 없어지니까 아껴야 해. 돈은 모으는 게 최고야. 무조건 아껴야 부자가 될 수 있어. 돈을 쓰면 사라지니까 최대한 안 써야 해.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돈은 오히려 더 줄어든다. 부자들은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불리는 것에 집중한다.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. 돈이 생기면 은행에 저축만 한다. 돈을 써야 할 때도 무조건 아낀다. 소비를 줄이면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한다. 부자들의 특징. 돈을 모으기보다 투자해서 불린다. 돈을 쓸 때 자산이 되는 곳에 쓴다. 돈을 흘려보내는 법을 알고 있다. 예를 들면 김민수 가명 씨는 평생 돈은 아껴야 한다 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. 그래서 월급을 받으면 무조건 은행에 저축했고 투자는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몇 년이 지나도 모아둔 돈은 물가 상승 때문에 점점 가치가 떨어졌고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나선 친구들은 자산이 크게 늘었습니다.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. 돈을 무조건 아끼는 게 아니라 돈이 돈을 벌게 해야 한다. 그래서 일정 금액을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하기 시작했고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면서 돈이 흐르는 법을 익혔습니다. 그 결과 5년 후 그는 직장 월급보다 투자 수익이 더 많아졌습니다. 돈을 무조건 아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불릴 줄 알아야 한다. 당신은 지금 돈을 쌓아두고만 있나요? 아니면 돈이 흘러가게 만들고 있나요? 2. 부자는 사기꾼이 많아. 부자들은 다 나쁜 짓 해서 돈 벌었어. 정직하게 살면 돈 못 벌어. 부자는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사람들이야. 이 말을 하는 순간 나는 부자가 될 수 없다. 부자가 되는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스스로 부자가 되려 하지 않는다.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. 부자를 부정적으로 본다.
돈을 많이 버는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한다. 돈 나쁜 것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. 부자들의 특징. 부자의 돈 버는 방식을 배우려 한다. 돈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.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믿는다. 예를 들면 이선영 가명 씨는 어릴 때부터 부자들은 다 나쁜 사람들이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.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것에 죄책감을 느꼈죠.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성공한 사업가의 인터뷰를 보고 깨달았습니다. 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. 그래서 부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배우기 시작했고 돈을 버는 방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. 그 결과 3년 후 그녀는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. 부자가 되는 것을 부정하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. 당신은 부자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? 긍정적인가요? 아니면 부정적인가요? 3. 나는 돈을 다룰 줄 몰라. 돈 관리하는 건 어려워. 나는 숫자에 약해서 투자 같은 건 못해. 돈은 그냥 벌기만 하면 되는 거지 관리까지 해야 해. 이 말을 하는 순간 평생 돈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. 돈을 다루지 못하면 아무리 많이 벌어도 결국 사라진다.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. 돈 관리를 귀찮아한다. 돈 공부를 하지 않는다. 재테크와 투자에 관심이 없다. 부자들의 특징. 돈 관리와 재테크를 적극적으로 배운다. 자산을 어떻게 분배할지 고민한다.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든다. 예를 들면 박재훈 가명 씨는 20대 때까지 돈은 그냥 벌기만 하면 돼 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. 하지만 벌어도 남는 돈이 없었고 늘 돈 걱정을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. 돈을 다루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평생 돈 걱정을 하며 살아야 한다. 그래서 재테크와 투자를 공부했고 가계부를 쓰면서 돈의 흐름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결과 10년 후 그는 100억 자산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. 돈을 다룰 줄 모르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사라진다. 당신은 지금 돈을 다룰 줄 아나요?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고 있나요? 부자들은 절대 입 밖에 내지 않는 세 가지 말. 1. 돈은 쓰면 없어지니까 아껴야 해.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불려야 한다. 2. 부자는 사기꾼이 많아. 부자를 부정적으로 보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. 3. 나는 돈을 다룰 줄 몰라. 돈을 다루지 못하면 평생 돈 걱정하며 살게 된다. 이제 당신의 선택은 가난한 사람의 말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부자가 될 것인가?